돌배는 장미과 배나무속에 속하는 낙엽 활엽 교목 또는 소교목이다. 돌배는 중부 이남 표고 칠백 미터 이하의 산록에 자생한다. 꼭지돌배나무, 돌배, 산배나무라고도 부른다. 원산지는 한국, 중국, 일본이다.
일. 혈관질환 예방에 좋다. 돌배에 함유되어 있는 펙틴과 페놀화합물은 혈압을 낮춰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을 개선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특히 돌배에 함유되어 있는 클로로겐산은 과산화지질 및 콜레스테롤 생합성을 억제시켜주는 작용을 하며 퀘르시트린은 콜레스테롤 배출을 촉진시킨다고 한다. 평소에 돌배를 꾸준히 섭취하시게 되면 각종 혈관 질환을 예방 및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
이. 항산화 효능이 있다. 돌배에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콜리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꾸준히 섭취하시게 되면 활성산소로 인한 각종 질병과 세포의 노화 및 산화를 억제시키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돌배의 항산화 성분 역시 과실보다는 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한다.
삼. 숙취해소에 좋다. 돌배에는 수분과 알코올의 독을 촉진시키는 아스파라긴산이 함유되어 있어 숙취와 숙취로 인한 갈증을 멎게 해준다고 한다. 돌배 껍질에 함유되어 있는 알부틴도 숙취해소에 도움이 되니 음주 후에는 껍질째 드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한다.
사. 간 건강에 좋다. 돌배는 간세포의 성장을 촉진시켜주고 간세포의 성장을 방해하는 단백질의 작용을 억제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오. 암에 효과가 있다. 돌배는 유방암, 대장암 등의 발생 위험을 낮춰주고 탄 음식에 함유되어 있는 발암물질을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한다. 돌배의 발암물질 배출 촉진 작용은 서울대학교 의대 예방의학교실 연구팀의 연구를 통해 검증되었다고 한다.
육. 뇌졸중 예방에 좋다. 돌배의 페놀 화합물은 활성산소로 인한 혈관 손상을 막아주고 혈행을 개선시켜 뇌졸중을 예방한다고 한다. 네덜란드의 위게닝겐 대학 연구팀은 꾸준한 돌배의 섭취가 뇌졸중 발생 위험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켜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다.
칠. 목 건강에 좋다. 돌배에는 항알러지, 항염작용을 하는 루테올린이 함유되어 있어 기침, 가래, 기관지염 등을 완화시켜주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한다. 돌배는 예로부터 한방과 민간에서 기관지, 폐질환, 감기에 널리 이용되어 왔다.
팔. 소화불량에 좋다. 돌배에는 소화 효소가 있기 때문에 자주 체하시는 분들에게 좋다고 한다.
구. 부스럼에 좋다. 부스럼은 모낭에서 기원한 염증을 말합니다. 심하면 고름이 나고 통증이 심해집니다. 환부에 돌배즙을 바르면 부스럼을 완화시키는 데에 도움을 준다고 한다.
십. 기관지 질환, 폐질환의 신효. 야생 돌배는 일반 배에 비하여 기침, 감기 등의 두세 배 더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주위에서 손쉽게 구할 수 없는 것이기에 그 가치는 더욱 높다. 돌배는 폐를 윤택하게 해주고 심장을 맑게 하며 염증을 없애준다. 돌배는 화를 내리게 해주고 주독을 풀어주며 당뇨와 중풍에 특히 좋다고 한다.